첫 번째 시간으로 편집의 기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. 일단 여러분들이 편집을 하게 되면은 이 프리미어 프로 원본 파일, 편집 베이스 파일이 있고요. 그리고 각종 동영상 파일이 있을 겁니다. 일단 편집을 시작할 때는 이렇게 편집 폴더를 만들어 주세요. 네, 항상 여러분들이 동영상 그리고 이 프리미어 파일을 저장할 하나의 폴더를 만들어 주세요. 편집 폴더 파일을 만들어 주시고요. 그리고 이런 소스들은 다 이 안에 집어넣습니다. 그리고 이 편집 폴더 안으로 들어가서 이 편집 폴더 안에 새로운 폴더를 형성해 줍니다. 영상 소스 폴더. 그래서 이런 영상 소스 폴더에는 이 영상들을 항상 다 집어넣어 주시고요. 그리고 이 영상에 필요한 여러 가지 소스들이 생길 수 있으니까 뭐 기타 소스 이렇게 폴더를 두 개를 형성해 주세요. 편집을 할 때는 이 편집 베이스 파일을 바로 열어서 편집을 하는 게 아니라 이 편집 베이스 파일을 항상 이렇게 복사해서 여기서 편집을 해줍니다. 영상 편집 1. 네, 이렇게 항상 편집 베이스 파일을 복사해서 여기서 이제 편집을 해주는 거예요. 그러면 영상 편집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 파일들이 많아지겠죠. 네, 그래서 항상 영상 소스 파일에는 이 원본 영상이 있어야 되고요. 이 영상 소스에 원본 영상이 없어진다 그러면은 여기에 편집이 되는 베이스 파일이 없어지기 때문에 이 파일 자체가 깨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영상의 베이스가 되는 파일은 항상 고정된 폴더에 있어야 돼요. 사실 같은 폴더에 있을 필요는 없어요. 이 영상 편집 파일이 C 드라이브에 있고, 그리고 이 영상 소스가 D 드라이브에 있어도 상관없습니다. 하지만 위치는 항상 처음에 D 드라이브에서 끌어왔다면은 항상 그 영상은 D 드라이브 그 해당 폴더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이번 시간에는 이 영상에 대한 베이스 작업을 먼저 해봤습니다.